예, 울산 도배 박사입니다. 어, 어, 오늘 대우 푸르지오 남창에, 남창 온양에 있는 대안리에 있는 어, 대우 푸르지오 어, 스물네 평 아파트를 어, 인테리어를 했는데요. 어, 오늘 오 일차 마무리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. 그래서 장판까지 마무리를 했는데 어, 아직 중문이 저 신청을 했는데 아직 나오지 않아 가지고 어, 내일 모레 월요일이나 화요일쯤에 다시 이제 중문은 이제 이 중문하는 기사분이 와서 이건 설치를 할 겁니다. 그리고 어, 일단은 지금 오늘 이제 이렇게 손잡이까지 교체를 했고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작은 방 입구 장판하고 콘센트 다 교체를 했습니다. 콘센트 다 베란다까지 콘센트 교체하고 엘이디 등도 교체를 했습니다. 그리고 벽지는 약간 푸른색, 민트, 민트색으로 해가지고 지금 교-, 어, 벽지를 시공을 했습니다. 위에 천장은 화이트로, 어, 시공을 했고요. 어, 싱크대는 시공한, 하진 않았고, 이제 고객님께서 이제 선반을 좀 달아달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선반을 이렇게, 어, 달아드렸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베란다 페인트, 그리고, 아, 등 교체를 했고, 그리고 상단 몰딩 페인팅 했고요. 그 하단, 하단 걸레받이 마찬가지로 페인팅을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연 핑크색으로 해가지고, 어, 약간 패브릭 느낌이 나는, 어, 벽지로 해서 지금 시공이 끝났고, 천장은 화이트로 해서 이제 좀 집안이 좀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작은 방도 시공이 끝났습니다. 그리고, 어, 화장실은 기존에 이제 깨끗하, 깨끗하기 때문에, 어, 지금 엘이디 등으로 교체를 해드렸고, 그리고 여기, 어, 수납장을 또 슬라이드장으로 좀 교환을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안방 마찬가지로 엘이디 등 교체를 해드렸고, 어, 장판 시공 다 끝났고, 어, 여기, 어, 화이트, 펄 화이트로, 어, 시공을 했고요. 천장도 마찬가지로 펄 화이트로 시공을 했습니다. 아, 그리고, 어, 여기 이제 샤시 또 다 시공이 다 끝났고요. 그리고 타일도 오늘 어저께 타일 시공을 하고 오늘 매지를 넣어가지고 시공이 다 끝났습니다.
그리고 콘센트 전부 다 교환을 다 진행을 해드렸고, 그리고 여기 비상등 조금 이제 디자인을 좀 생각을 해서 이렇게 교환을 해드렸습니다. 여기 거실 어저께 마무리 못한 이 거실 등도 어, 직접 다 시공을 했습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오 일 동안 다 작업이 진행이 되었고요. 어, 마지막으로 이제 중문까지 달고 나면 이제 끝이 납니다. 아, 그러면 이제 다음 현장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수고했습니다.